정일이가 원하는 건 네가 아니라 이 태백이다.
아빠가 원한 건 엄마였나? 외할아버지 교회에 있는 수십 명의 장로들, 그 인맥. 어떡해. 나 엄마 닮았나 봐.
강유택이 아들놈만은 안 된다. 내가 부탁했다.
나도 부탁했잖아. 정일 오빠 손에 묻은 피 지워달라고. 근데 아빤
어떤 여자는 나를 버리고 누구는 내가 버리고 환갑 지나도록 살아보니까 정일아, 인생하고 바꿀 만한 여자는 없더라. 지갑 쓰다가 낡으면 안 버리나. 여자도 마음 식으면 새 걸로 대번 바꿔가.
아버지.
그럼 어쩌고. 이라이 절마가 지 딸내미 잡은 손 안 놔주면 네 손에 수갑을 찬다 하는데.
정일아, 우리 수연이 결혼식 날 사회를 봐줬으면 하는데 그날 넌 약속했어. 정일이 손을 놓고.
선약이 있었어? 정일 오빠랑 평생 함께하겠다고. 그 약속 먼저 지키려고.
이동준 씨, 당신을 도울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이동준 변호사님, 모시러 왔습니다.
초면이 아닌 것 같은데.
그럼 말 놓을게. 술 취할 분위기는 아닌 것 같다, 상구야.
시상 사는 걸 힘들어 하길래 마약 수사반 하고 기자들이 오고 있으니까 그분들이 모시고 갈 것이요.
헛소리 좀 하길래 약 좀 먹였다. 마약 현행범으로 잡히면 우리 상구 인생도 끝인데. 베이비, 앞문 닫아. 뒷문 열고.
문 걸어. 예.
출입하자마자 신속하게 제압합니다. 단속반입니다. 문 여세요. 저 신고 받고 왔어요. 문 여세요. 안에 있는 거 다 압니다. 문 여세요.
경찰, 기무사, 국정원에 있는 우리 식구들한테 전화 넣어. 차량 추적하고 사람들 풀어서 동준이 당장 찾아와! 예.
송 비서님. 아빠, 이동준 씨랑 나 부부 사이의 일이야. 우리가 알아서 할게.
글루타치온, 백옥주사라고도 해요. 마약을 희석시키는 중화제죠.
얼굴은 착하게 생겼는데.
너도 얼굴은 그래.
아, 출근할란다. 이놈의 응급실 나이트 근무. 아, 인사해야지. 조연아예요. 영주 고등학교 동창. 나갈 때 청소하고. 아, 밥도 해놓고 가라. 응? 가. 아, 다녀올게.
삼 년 동안 이 호텔의 룸을 장기 임대했어요. 당신 아내 최수연 씨, 못해도 삼 년 이상 강정일 팀장하고 연인 사이였겠네. 결정해요. 날 밀어낼지, 나하고 같이 강정일을 잡을지.
기영아, 신영주 이 사람 문제 덮어라. 약속한 건 주겠다고 해. 신영주 이 사람하고 같이 갈 길이 있다.
이동준 씨는 연락이 없네? 본가에도 안 간 것 같고?
끝까지 확인해서 했는데 마약 수사반이 도착한 데서 먼저 자리 비웠어. 미안하다.
오빠가 왜? 난 딴 놈하고 결혼도 했는데 뭘.
만지고 싶어, 수연아.
면도하고 출근해. 알지? 오빠 수염 보레다 하면 따가워하는 거. 미국에서 일 년 동안 정일 오빠랑 같은 방을 썼어요. 한국에 와서도 삼 년 넘게. 일주일에 한 번? 아니, 두 번은 밤을 보냈죠.
나한테도 추억은 있어.
속옷은 욕실에서 갈아입기로 하지 않았나?
그 사람하고 보낸 밤보다 열 배, 아니 더 많은 시간 나하고 보내게 될 거야.
이동준 씨.
내 머리가 휘어지고 근육이 시들어가는 모습. 그거 보면서 늙어갈 거야, 당신.
포기해요, 이동준 씨.
다 버리고 여기 들어왔어. 이제 나 더 포기할 게 없다. 수연아.
어제 왔던 백 회장 있잖아. 나한테 진급 밀린 게 아직도 안 풀렸나. 착오가 있었대. 아무, 아무. 아빠 문제 해결되면 복직 알아봐 준다네. 아무.
새로 프로젝트 팀을 꾸리죠. 호주 쪽 사모펀드 규모가 조 단위입니다.
장인어른이 나한테 맡긴 일이야, 수연아.
여긴 회사고 공적인 자리입니다. 사적인 호칭은
아직 신혼이라서요. 이 정도는 이해합시다.
저희 엠 앤 에이 팀이 결합을 해야 국내 기업 매수 계획, 투자 플랜을 디자인할 수 있습니다.
변호사 네 명만 파견하세요.
어제 드신 게 부족했나? 다 드실라 그러네.
어제 주신 약 덕분에 아주 개운해졌습니다.
다행입니다.
신세 갚을 자리 곧 마련하겠습니다. 강정일 팀장님.
변호사님, 다녀오겠습니다.
신영주 씨, 조심해요.
바람 쐬자 오빠. 백상구 그 사람 첫 공판이 오늘인가?
그러니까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판사님을 향해서 눈을 치켜뜨지 마시고 시선을 아래로. 나는 그런 일이 없고 선량한 사람이다. 네? 겸손하게.
청부폭력 인정하시나요?
아닙니다.
성추행은요?
담당 판사가 경호 그놈 고향 선배야.
법정에서 향후해야겠네.
오늘 수연이 늦게 들어갈 겁니다. 나하고 약속 있어서.
열두 시 전에만 보내요. 장모님 잔소리가 심해서.
자존심은 있는 줄 알았는데.
나도 알아가는 중입니다. 나한테 뭐가 없고 뭐가 있는지.
Let's begin now. Thanks for choosing Taebaek as Korean local legal partner. This is last year's performance report from Taebaek M and A department, which I'm in charge of. I know that you have been friends with Mister Choi, the C E O, for a long time.
Yeah, many years.
But friendship and business should be separate. Please let Taebaek's M and A department handle it. Not someone recommended by Mister Choi.
Mm. Of course, I'll be very happy to.
변호인 교체된.
아직 선임계 취소 안 됐습니다. 오늘 공판 백상구 씨 변호인은 저희 동준입니다.
뭐? 이동준 여기 오고 있었어. 이 자리 그 자식한테 명운이 걸린 자리야. 여기 안 올 리가.
Oh, <laughs> Mister Smith. Long time no see. <laughs> How have you been? I, I have been great. <laughs> Great to hear. Uh, how was your flight?
Thanks for coming. Okay. <laughs> 정일이 네가 온다고 해서 통역은 안 데려왔어. 옮겨라. 호주 펀드 국내 거래는 우리 태백의 엠 앤 에이 팀에서 맡기로 했습니다.
Taebaek's M and A department will now be in charge of local Australian fund dealing in Korea.
Okay.
엠 앤 에이 팀장은 곧 교체될 겁니다. 이동준 변호사입니다. 옮겨라.
피고인 백상구는 성추행, 공무집행방해, 폭행 세 가지의 혐의로 불구속 기소되었습니다. 그런데 재판장님, 방금 전 검찰에 성추행이 아니라 성폭행이라는 신뢰할 만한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증거를 추가하고 공소장을 변경하고자 합니다.
제보만 믿고 공소장을 변경할 순 없습니다, 재판장님.
피해자는 피고인의 겁박 때문에 목격자가 있는 성추행만 인정했다고 합니다. 이제 피해자를 지켜줄 사람이 있다고 합니다. 언제든 법정에 나와서 증언하겠답니다.
피고인 백상구는 현재 마약류 위반 혐의로 집행유예 중입니다. 이번 성폭행마저 법정에서 인정이 된다면 중형이 불가피할 겁니다. 그러나 본 변호인은 피고의 무죄를 믿는 마음으로 검찰의 공소장 변경과 증인 신청 받아들이겠습니다.
차 대기야.
예.
나한테 바라는 것이 무엇이여?
좋군요. 알면서 확인하는 습관. 배워두죠.
여기 강정일 팀장은 법적으로 해결해야 할 문제가 있습니다.
유출된 서류만 빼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죽자고 덤비는데 어쩌겠어?
수연이가 일 시킨 거 아는 사람 더 있습니까?
나 몸뚱아리가 얄쌍해도 입은 무거운 게. 아, 근데 그 시기 기자 하나가 이 짝으로 오고 있다고 하던디.
다행이네. 아직 안 와서.
강정일 팀장은 아주 오랫동안 태백을 떠나야 할 것 같습니다. 가끔 면회는 가지.
나 입이 열릴 것 같은가?
당신 입이 안 열리면 다음 공판에서 증인의 입이 열릴 겁니다.
법을 구워먹는 양반들이 나를 변호할 거인디.
아무도 믿지 말고 스스로를 변호하세요. 나처럼.